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육십두 살의 유튜버 도전이라는 저의 첫 영상에서 제가 현재 실업 상태에 있는 저희 취업을 위한 이야기를 콘텐츠로 만들어 볼 거라고 했던 거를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취업 성공기를 이야기하려면 저희 간략한 소개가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부산에서 초, 중, 고 대학교를 다녔고 대학 졸업 후 서울에서 이 년 정도의 직장 생활을 한 후 부산에서 지금껏 살아오고 있습니다. 저는 그 공업계 고등학교 전자과를 졸업하고 대학을 전자공학과를 졸업하여 정보통신 관련 분야에서 일을 하였습니다. 젊은 날 직장 생활을 처음 시작한 이후로 아이엠에프로 인한 정리해고라든가 또 사업 도전을 하고 또 사업에 실패해보고 사업에 실패한 걸로 인해서 좌절감과 방황, 그걸로 인한 후유증이었는지 뇌졸중으로 인해서 몸과 마음이 많이 망가졌고 회복 후에 새로운 분야에 대한 여러 가지 도전과 실패, 지난날의 제 삶을 돌아보면 일상적이고 평범한 삶은 아니었습니다. 지금은 실업 상태이나 최근 몇 년간은 직장인으로 평범하게 살아오고 있습니다. 힘들 때 함께하며 저를 정상적인 사회인으로 만들어준 사랑하는 와이프는 오십 대 후반의 여성으로 직장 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또 부산을 떠나서 대기업에 취업한 아들과 대학병원에 간호사로 근무하고 있는 딸을 두고 있습니다.
늦은 나이에 마련한 아파트 대출금을 갚기 위해서 또 저희 노후 대비를 위해서 건강이 허락하는 한 직장 생활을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앞전 직장을 그만두고 현재는 이직한 상태로 실업급여를 신청하고 직장을 알아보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워크넷과 잡코리아, 사람인 등의 구직 등록을 하여 매일같이 구인난을 보며 제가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회사에 계속 이력서와 자기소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력서를 접수한 두 군데에서 전화가 왔는데 뭐 질문만 하고 난 이후로 연락은 없더라고요. 그래도 용기를 내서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계속 꾸준히 보냈더니 어, 전기안전 관련 회사에서 어제 면접을 보자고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긴장된 마음으로 아침에 부산 저희 집에서 김해까지 다녀왔습니다. 제 이력이 아주 베스트하지는 않지만 취업을 위해서 늦은 나이에 땄던 자격증과 경력에 자신감을 가지고 면접을 보게 되었습니다. 젊은 사람들보다는 힘이나 감각이나 지식이나 많이 떨어지지만 일을 처리하는 노련함이나 문제 해결 능력은 중장년들이 가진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김해 업체 대표이사님과 면접은 잘 봤던 것 같습니다.
추후에는 제가 취업하기까지 준비 과정과 노력들에 대한 콘텐츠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면접 본 결과가 궁금하시다면 다음번에 올라올 영상을 기대하시고 구독과 알람, 좋아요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저는 지금 김해를 가고 있습니다.
약 일 킬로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제가 현재 그 실업 상태인데, 어, 어, 워크넷에 그 이력서를 등록해 놓고 그 잡코리아에도 등록이 되어 있는데, 어, 제가 이력서를 지원했던 곳이 여러 곳이 있습니다. 근데 어제 갑자기 한 곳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면접을 보러 오라고요. 오늘 열 시까지 그 김해 회사로 오라고 통보를 받고, 어, 지금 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면접을 보고 나왔습니다. 아, 이거 긴장도 되고 땀도 좀 나고 <laughs> 역시 이 그 면접이라는 거는 뭐 나이를 먹고 안 먹고를 떠나서 참 긴장이 많이 되네요. 어, 잘 봤는지 안 봤는지 그는 뭐 모르겠습니다. 뭐, 여, 대표이사님하고 직접 뭐, 어, 면접을 보니까 그 내 제 앞에 사십 대 지원자가 한 명 왔다고 갔다고 그러네요.
킬 앞 우회전하세요.
또 제 다음에 또 면접을 보시는 분이 또 있다고 하는데, 어, 역시 면접 보면 아니나 다를까 나이 이런 부분은 지적되는 부분이 어쩔 수가 없네요. 아, 나이가 많으시네요. 뭐, 뭐 나이가 많은 건 사실이니까요. 아, 예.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킬로미터 과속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어, 나이가 많은 게 안 좋은 점도 있지만 업종에 따라서는 또 그 경력과 이력, 그, 그 다음에 그 쌓아온 그런 나이에 그 있는 어떤 관록, 관록이라 해야 되나? 관록 그러니까 좀 그렇네요. 경륜, 경력, 뭐 제가 해보지 않는 일이지만은 그래도 이 뭐 전기 관련 안전 그런 쪽이라서 뭐 일을 하드웨어적으로
왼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굉장히 힘들게 해야 된다든가 그런 건 아니니까, 음, 제가 그렇다고 이제 관리자, 책임자 어떤 이런 부분도 아니고 해서 뭐 제가 수용할 수 있는 부분들은 수용을 하고 열심히 해보겠다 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고 나왔는데, 일단은 뭐 통지를 주겠다, 어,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듣고 나왔습니다.
약 칠백 미터 앞 동서 사거리에서 동김해 아이씨 방면 우회전하세요.
아, 근데 잘 본 건지 잘못 본 건지, 아, 또 뭐 입사가 되면 좋겠지만은 뭐 입사가 되지 않으면은 저하고 인연이 아닌갑다 하고 또 다른 데를 알아봐야 되겠죠. 어,
약 삼백 미터 앞 동김해 아이씨 방면 우회전하세요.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로. 제가 또 그, 그 통신이나 전기 관련 쪽에 이력은 그래도 조금, 조금은 이렇게, 어, 있는 편이라서 그 잘하면 힘, 희망을 좀 가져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